라이온 로켓 마케팅. 오, 스포키 아니야. 로라 모델? 로라 모델은 못 참지.
Come on, everybody, let's unite learning together. It feels so right. I is the future on the rise. Let's come together and reach for the skies.
안녕하세요, 작정관입니다. 자, 여러분 스포키 AI 아시죠? AI를 한번 소개드렸는데 이번에 포킷이라는 이름으로 리브랜딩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스포키 AI가 이제 포킷이라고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리브랜딩 되면서 로라 모델, 여러분들 Stable Diffusion 설치하는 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런 아리따운 사진들도 이렇게 뽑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포킷의 장점이 뭐였는지 알고 계시죠? 이런 사진이 있으면 이 레시피를 사용해서 제외할 내용까지 모두 묘사가 된 상태에서 재생성하기 누르면 이제 여러분들도 프롬프트 생각을 안 하고도 원하는 사진들을 이렇게 뽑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장점이죠. 굉장한 장점이고 여러분들도 원하는 것들을 프롬프트를 굳이 몰라도 이제 뽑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포킷은 애초부터 공유하는 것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접속을 하시면 바로 앞에 이렇게 팝업 창이 먼저 뜰 거예요. 이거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은 비즈니스 플랜 사전 신청 이벤트라고 해서요. 4월 20일부터 5월 3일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파이라는 개념이 여기에서 사진을 뽑을 수 있는 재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사전 신청 30일 무료 혜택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네, 등록 시작하기. 네, 그래서 난 남성이다. 그 다음에 네, 나이대, 그리고 자신이 뭘 하고 있는지. 네, 그래서 나는 그냥 다른, 네, 이렇게 할게요. 사용하는 목적은 그림 생성이겠죠. 네, 자신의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신의 핸드폰 번호도 입력하면 돼요. 네, 이렇게 이메일을 이제 작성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 네, 휴대폰까지 작성을 하고요. 그러면은 추천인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추천해준 직후 추천받은 저기서 모두 1000파이, 그리고 3,000원 상당 이미지 500장을 더 뽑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제출을 하면은 사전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것과 함께 사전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이 사전 등록이 완료되면 아래 보시면 포킷은 이런 서비스라는 설명이 있고요. 이제 차후에 유료 플랜으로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Expert plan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정성 주의 이미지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NSFW 그 후방주의 이미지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라고 되어 있고, 저는 좀 더 윤리적인 부분으로 AI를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포킷 비즈니스 플랜 사전 이벤트 하는 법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추천인 메일을 입력하면 추천인과 추천받은 자 이용 모두 1000파이씩을 더 드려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친구분들, 지인도, 회사 동료들도 같이 이것을 한번 활용을 해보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림들을 또 이렇게 뽑을 수 있고, 이런 뽑을 수 있는 좋은 그림 환경이 또 우리나라에서도 또 만들어졌다라는 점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스포키 AI에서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을 하시면 그 기존에 그렸던 그림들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미지를 생성하기를 누르시면 장르가 좀 더 늘어났어요. 정사각형, 뭐 가로, 세로, 그리고 세이프 모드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세이프 모드를 클릭을 해제를 하면 NSFW 부분이 이제 좀 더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하시면 되는데, AI는 사용할 때부터 윤리적으로 좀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린다는 점, 이거는 꼭 여러분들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 때문에 또 수요가 있어서 물론 만들겠지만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 때문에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AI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포킷 AI를 사용할 줄 모른다는 분들은 스포키 AI였을 때 있었던 가이드와 동일합니다. 예, 가이드를 제공해 주신 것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 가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도 활용해서 AI 그림을 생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포킷 AI 링크와 가이드 링크까지 포함해서 총 3가지의 링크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Stable Diffusion 같은 무거운 파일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쁜 모델을 또 뽑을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점들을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다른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